그 국정원 관련해서 여러 가지 이번에 이제 막 나온 것들이 있는데 그 중에 이제 블랙 요원이라는 말이 나오지 않습니까?
네. 네.
어떤 사람을 블랙 요원이라고 합니까?
저희가 주로 어, 해외에서 활동하는 요원을 세 가지로 어, 구분을 합니다.
예.
그러니까 이른바 이제 외교관으로 이제 위장하는 요원을 화이트, 화이트 요원이라고 그러고요.
아,
그리고 연구원 같이 연구소로 취업하는 대표적인 뭐 그런 요원들을 회색 요원이라고 그러고, 완전히 위장하는 요원, 소위 뭐 시샘말로 얘기했을 때 간첩, 예, 근데 예, 스파이, 뭐 저희는 espionage라고 그러는데 그런 요원들을 갖다 블랙 요원이라고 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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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파이. 예. 예.
근데 희생과 고생 이런 것들이 블랙 요원들이 제일 강할 수밖에 없죠.
그렇겠죠.
여러 가지로 애환이 있습니다.
블랙 요원은 만약에 작전을 수행하다가 어떻게 뭐 일을 당하고 그래도 뭐 국립묘지에 못 묻힌다면서요.
상상도 못하는 애환. <laughs> 네. 당연히 못 묻혀야, 못 묻힐 수밖에 없는 게요. 일단 그런 사람이 우리 요원이 아니라는 걸 부인부터 해야 됩니다. 이게 외교적인 문제가 생기거든요.
예.
상대 국가에. 근데 그, 그쪽에서도 저 뭐야, 스파이가 없는 건 아니거든요. 정보 요원이 없는 건 아니거든요. 나중에 보니까 어, 그 사람이 현충원에 묻혀 있더라. 그럼 유공자여야지 묻히는 거거든요.
예.
그런 것 때문에 저희는 따로 저희 보국탑에 헌신한 분들에 의해서 국정원에 따로 저 보국탑을 모시고 있습니다.
아, 국정원에 따로 모시는군요.
네.
우리가 왜 첩보 영화 보면은 미션 임파서블도 그렇고 또 공공칠도 그렇고 만약에 이게 들통, 드러나면 우리는 너의 존재를 부인할 것이다.
네.
그러지 않습니까?
네.
아휴, 참.
뭐 너무나도 당연한, 사실 너무나도 당연해야, 당연해야 되고요. 또 그렇게 안 하면 안 되는 거죠.
그러면 홍장원 차장은 원래는 블랙 요원이었습니까?
블랙 요원이었습니다.
아.
네. 그러니까 특이한 케이스입니다, 사실은.
근데 블랙 요원, 예?
특이한 케이스입니다.
어, 원래 육사 나와가지고 그 수방사에서 근무를 특임단에서 칠공칠 특임단에 있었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특전사 칠공칠 특임단에서 근무했어요. 네.
그러면 거기에서 스카웃이 된 겁니까?
어, 조금 말씀을 올리면 사실 블랙이라서 말씀드리기가 좀 조심스러운데 어느 정도 공개가 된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리면 어, 너무나 우수한 자원이라서 저희가 사실 안 뽑으려고 그랬었습니다.
예. 너무 우수하면 안 됩니까?
아니요, 너 같은, 당신 같은 사람은 저 장성이 돼야지.
아.
더군다나 굉장히 뭐 알려졌습니다만 저 대표화랑 출신의 저 특임단 출신의 아주 정통 코스거든요. 어, 소위 성골.
예.
그런데 그랬더니 헌신하고 싶어가지고 전역을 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뽑았습니다.
오.
그럼 그분들은 그런 종류의 분들, 그런 분들은 그 당시만 해도 이제 육사가 굉장히 좋을 때거든요.
잠깐만요.
사관학교가.
그러면 김병기 의원님 계실 때 뽑은 거예요?
제가 사실은 선발했습니다.
오, <laughs> 그러셨군요.
<laughs> 네. 그래서 순수하게 그냥 선발했는데요. 물론 제 위에 저 분들이 계셨죠.
예, 예, 예.
제가 이제 그 물색, 예, 물색 했었는데요.
실물을 그때 보셨을 때겠네요. 몇 년도입니까, 그때가?
뭐 그거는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아, 예, 그럴 수 있겠습니다.
<laughs> 예. 예.
예.
그런데 어, 대북 공작을 지원을 했어요.
음, 음,
대부분의 분들이 어, 좋은 시샘말로 좋은 보직을 지원하거든요.
그렇죠.
근데 지금이나 그때나 가장 어려운, 그때는 더 어려웠습니다.
예.
그래서 도대체 왜 그러냐? 그럼 한번 물어본 적이 있습니다. 그랬더니 자기의 꿈이 어, 육사 다닐 때 꿈이 소대장, 중대장일 때 조국을 위해서 전투하다가 전사하는 게 자기 꿈이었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그럴 수가 없는 거예요, 상황이.
예.
뭐 더 어려운 업무, 진짜 국가를 위해서 진짜 뛸 수 있는 업무가 어딨냐고 해서 자기 지원을 했기 때문에 자기는 블랙을 가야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보냈습니다. 사실 보냈더니 정말 뭐 당연히 잘할 수밖에 없죠. 능력도 있고 또 열심히 하고.
예. 그때부터 조금 좀 보였습니까?
사무관, 저희가 이제 직급이 저희 그 정통 이제 저희 공채 출신들은 이제 칠 급부터 시작을 하는데요.
예.
사무관 될 때 이미 아 가끔 가다가 그렇습니다. 한, 한 칠, 팔 년, 오, 육 년에 가끔 가다가 제가 저 인사처에서 근무를 했는데요.
예.
예, 근무하다 보면 어느 부서에 굉장히 유능한 직원, 유망한 직원이 있다 이런 것들을 가끔 가다가 나타납니다. 그런 직원.
낭중지추죠. 다 드러나죠.
예, 그 직원 중에 하나가 보통 사무관 정도 되면 나타나거든요. 근데 그 중에 대표적인 직원이죠.
아, 어떤 점을 가장 눈여겨보셨습니까?
음, 그, 그런 거는 뭐 기본적으로 갖춘 거고요.
국가관? 예.
국정원 직원이라면. 어, 직원에 대해서 질투하는 직원들도 그 홍장원 직원에 대해서 지금도 지금 좀 안 좋게 얘기하는 분들이 있지 않습니까?
예.
그분들도 홍장원 직원의, 어, 홍장원 차장의 그 능력만큼은 부인하지 않습니다.
어.
제가 한 가지 예를 들면요.
음. 예.
사실 굉장히 유능한 요원이 있었어요. 근데 그 요원이 지금 홍장원 차장을 가장 욕하는 방송에 나오고 그럽니다.
어.
어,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그 우리가 삼국지를 예를 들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주유가 죽으면서 하늘에 대고 원망을 하는 게 나옵니다. 하늘은 나 주유를 내렸으면 됐지 왜 제갈량을 내렸냐, 이런 용어가 나오거든요.
네.
그러니까 홍장원이 그 굳이 비유를 하면은 제갈량인 거죠.
음.
그만큼 뛰어납니다. 그러니까 뛰어난 직원 중에서도 예, 뛰어, 뛰어난 직원, best of best죠.
모차르트와 살리에르 같군요. 음. 예. 그러니까 평생을 뛰어넘고 싶었으나 네. 이겨보지 못했던 자의 한탄인 거죠.
그렇, 그렇다고 저는 봅니다.
음, 그 정도로 뛰어났군요.
네.
그래서 이제 국정원 차장까지 됐는데 그 이번에 보면 국정원장 하는 걸 보면 야, 저런 원장 모시기는 참 쉽지 않았겠다 싶더라고요. 모든 것을 이렇게 그냥 자기 보신에만 신경 쓰고 그런 사람 조직에서 따르기가 참 힘들지요.
그 국정원에서 평생을 근무했던 분과 그렇지 않은 분의 차이가 이번에 좀 극명하게 나타나고 있지 않나 그렇게 싶습니다.
국정원 출신으로 국정원장이 된 적이 있었나요?
어, 이전에 저, 조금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처음에 이종찬 원장님이 대표적으로 계시고요.
이종찬 원장이 국정원에 계셨었어요?
예, 저희 정교한, 저희 공채 일기, 예, 저희 공채 일기생입니다.
아, 정보부 출신이었나요?
네.
아, 그렇습니까?
예, 유명하신 분이죠.
이분도 육사 갔다가 서울대 나왔지 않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육사 때.
그랬다가 다시 정보부로 들어왔다가 국정원장.
그렇습니다.
아, 그러면은 그런 이력이 있어서 어, 김대중 대통령이 국정원장을 보내신 거군요.
그렇죠. 네.
아, 국정원 경험이 있구나. 쭉 잘하지는 않았어도요.
아니요, 계속 저 계시다가 어, 육십 년대 저 저희 공채 출신으로 오셔가지고 계속 계시다가 팔십 년대에 정치를 시작하시면서 사시, 사직을 하셨던 거죠.
예. 아, 그럼 꽤 오래 계셨군요.
어, 정통입니다. 네.
정통 정보맨이시군요.
그렇습니다.
어, 그리고 또요.
아, 그리고 이제 뭐 김만복 원장님이 계시고요. 두 번째.
아,
그리고 그 다음에 조금씩 다 계십니다. <laughs> 예.
예. 국정원 생각하면 어떤 마음이 드세요? 평생을 담으셨던 곳인데.
볼 때마다 이번 홍장원 차장을 보면서도 느꼈던 감정 똑같다고 할 수 있는데요. 항상 보면 좀 짠하죠. 예. 그러니까 그 안에서 만나면 진짜 소박하거든요. 그리고 안에서 만나면 그 정말 소시민이거든요. 그런데 업무를 마주하면은 같은 인, 같은 사람인가 할 정도로 돌변합니다. 그렇긴 하지만 정말 조용하게, 그리고 누구보다도 가정 사랑하면서 그 국정원 직원들이 크게 나누면 두 종류입니다.
예.
공초과.
어.
그러니까 집안에서는 집에서 당신이 무슨 국정원 직원이야. 그런 정도 공초과. 또 하나는 이혼 가정이 되죠.
어, 어.
예.
가정에 그만큼 신경을 못 쓰니까요.
그렇습니다. 뭐 크게 나누면, 예, 그렇게 되죠.
음. 예. 근데 홍장원 차장 같은 경우에는 어쩌다가 블랙요원 일을 더 못하게 됐습니까?
그게 너무 유능해. 그게 이제 그 인사에서 관리 실패인데요.
어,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젊었을 때는 이제 국장들이 오면은 홍장원이라고 있다며 데려와 그래서 그 홍장원 차장 가장 어려운 인물을 시킬 수밖에 없습니다. 그 와중에 이제 저 아픈 가정사도 생기고 이러는 거고요. 그러다가 더 좀 커지니까 이제 원장들이 찾습니다. 그래서 이병기 원장이 제일 먼저 찾았습니다.
예.
이병기 원장이 찾아서 어, 송장원을 쓰니까 기가 막히게 일을 하니까 청와대로 데려가 버렸어요.
아하.
일 차 노출됐습니다.
예.
그 다음 원장이 오셔가지고, 그 다음 원장은 육사 출신입니다. 저희 저 정통 국정원 출신이고요. 근데 그분이 오셔가지고 홍장원이 어디 있어? 홍장원이 청와대에 가 있는데 데려와 그래. 데려왔는데 너무 빠르니까 아, 그럼 내가 비서실장으로 썼는, 쓰지 이랬는데 이게 실수였죠, 사실은.
예.
국정원 직원은 노출이 안 된다고 생각했지만 비서실장은 노출이 되거든요. 그렇죠. 원장이 노출이 되니까.
예.
이 차 실수입니다. 이렇게 되니까 어, 이 사람은 블랙으로 쓰지를 못하는 겁니다. 가장 대북공작국장에 맞는 직원을 대북공작국장으로 못 보내는 겁니다. 그래서 보낸 게 영국 공사거든요. 그래서 이게 특혜가 아니라니까요.
아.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그 저 영국 공사로 보냈는데 영국 공사에서 끝날 쯤 되니까 저 이제 화이트 지역에서는 블랙을 블랙이 오는 걸 갖다가 당연히 반대를 하죠.
그러네요.
그러니까 해외 공작국장을 못 하고요. 그건 당연히 못 하고. 그다음에 대북 공작국장은 노출이 돼서 못 하고 이렇게 되는 이렇게 되는 바람에 그분이 사실은 저 일 급을 못 달았어요.
아.
참 어떻게 보면은 국정원으로 보면 큰 손실이고 국가로 봐도 손실입니다.
그렇죠.
비극이죠.
본인도 그 점은 좀 아쉬웠겠네요.
담담하죠.
그래요.
아쉽지 왜 안 해주셨겠습니까?
그러면 그랬다가 다시 국정원 차장으로 오지 않았습니까? 일단 예.
특보로 왔다가 예
그 차장은 이제 승진한 거잖아요, 국정원에서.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은 기분이 어땠을까요?
아마 밑에 애들 죽었을 겁니다. <laughs> 그 본인이 그렇게 일을 하는데 솔선수범하는 형이 밑에 애들도 아주 그냥 일, 일 세게 시키는 거로 유명했거든요.
<laughs> 예. 차장은 누가 시켰습니까?
차장은 이번 정부에서 예, 됐다고 볼 수 있겠죠.
이번에?
네.
아, 그 전에 박지원 원장 때가 아닙니까?
아, 그렇습니다. 박지원 원장 때는 아니고요. 이번 정권 들어서.
박지원 원장 지난번에 당신이 시켰다고 우리한테 그랬는데.
아니요, 그건 뭐 아마 얘기가 잘못된 걸 겁니다.
예.
네.
아, 또
전혀, 뭐 전혀.
이분이 또 자기 또 자랑하시려고 <laughs> 그랬군요.
<laughs> 네.
아, 그런 일이 있었군요.
네.
근데 이번에 이제 그 여러 가지 태도를 보고 국민들이 야, 정보맨이라고 하는 게 저런가. 그러니까 일단 말하는 게 물론 사람 따라 다르겠습니다만 워낙 잘했던 사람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더라고요. 말하는 게 흐트러짐이 없고 태도도 그렇고 무엇보다도 법정에서 보인 태도도 그렇지만 나와가지고 기자들한테 백브리핑 할 때도 아주 그 매너라고 그럴까요?
네.
아주 그런 게 딱 몸에 배어 있어가지고 보는 순간 아, 저 사람 정말 젠틀맨이구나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런 것도 훈련 받습니까?
그건 그 대북공작, 그 대북공작 출신이니까요.
예.
당연히 받고요. 어느 정도들 교육을 받죠. 일반적인 기본 교육들은 다 받는데, 어, 사실 저는 이번에 홍 차장 이렇게 하는 거 보면서 아, 잘 컸다.
음.
그러니까 이 블랙들만, 블랙들만이 가질 수 있는 사선을 넘어온 자의 그 인생관 같은 게 보여지죠.
음.
그건 사실 홍 차장만 지금 봐서 그러는데 제가 좀 국정원 맨들을 갖다 얘기를 하면 대북 공작국에서 주로 이제 그런 분들이 좀 있겠죠. 해외 공작을 많이 하신 분들, 이런 사선을 넘어온 분들은 대동소이합니다.